네, 들어보십시오. 어, 슬로건이 좋지요. 혁신으로 총선, 안으로는 혁신하고 밖으로는 단결해서 총선 승리하자. 밖에 나가서 소리하지 말자. 혁신은 안에서, 밖으로는 대단결, 그렇게 가자. 맞죠? 네. 제가 외치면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혁신으로 총선 승리!
혁신으로 총선 승리!
대단결로 정권 심판!
대단결로 정권 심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안으로 혁신하고 밖으로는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싸울 대상은 지도부가 아니라 윤석열 정권입니다. 맞죠?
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혁신으로 총선 승리!
혁신으로 총선 승리!
대단결로 정권 심판!
대단결로 정권 심판!
뒤에 한번 합시다. 이걸 하기 위해서라도 바닥에 있는 풀뿌리 혁신 에너지를 모아야 됩니다. 이십만 명을 모으면 이십만 명 모으면 혁신 완성됩니다. 오십 일 대장정입니다. 이따 어떻게 할 건지 한번 논의해 보시고요. 자, 권리를 확보하여
권리를 확보하여
민주당을 혁신하자.
민주당을 혁신하자.
권리를 확보하여
권리를 확보하여
민주당을 혁신하자.
민주당을 혁신하자.
이상입니다.